안녕. 드디어 판구조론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각과 화산의 특징을 이제 배우고 그 지각과 화산이 왜 특정 지역에만 분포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수업 시간 활동을 통해서 아주 잘 알게 되었을 거예요. 태평양과 대서양의 특징도 정리해 두셨겠죠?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판구조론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판구조론이란 지구의 겉면이 판이라는 구조로 되어 있고 또 지구가 이제 둥글고 하다 보니까 판이 십여 개의 크고 작은 판으로 쪼개져 있다는 것이 바로 판구조론입니다. 우선 지구 겉표면에서 일어나는 지각 변동이 어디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탐구를 보시면 변동대의 위치가 나와 있죠. 해령의 위치, 해구의 위치, 그리고 신생대의 산맥. 신생대 이전의 산맥은 대륙 이제 요 안쪽에 이렇게 있는데 신생대 이 신생대 시대 산맥, 즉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을 보시면 이 요 부분에 네, 빨간색, 히말라야도 빨간색이네요. 로키 산맥, 안데스 산맥, 그다음에 알프스 산맥도 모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주로 판의 경계 지역에서 판과 판의 충돌로 인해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내용을 선생님이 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과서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늘 교과서를 꼼꼼히 읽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지요. 신생대 이후에 이제 생긴 산맥은 대륙의 바깥쪽에 분포하면서 화산대와 지진대는 대체로 겹치거나 나란하게 분포합니다. 해령을 따라서 화산활동과 지진이 활발하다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해령은 여러분이 바다 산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다 아주 깊은 곳에 있는 높다란 산맥입니다. 해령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화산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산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구는 어, 해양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길게 분포하고 있고 해구 근처에는 호상열도가 분포하고 있는데 호상열도가 무슨 뜻이냐면 섬이 이렇게 나란히 여러 개가 줄지어 있는 것을 호상열도라고 부릅니다. 이 호자가 어, 약간 이렇게 굽어있는 호자거, 굽어있다라는 뜻의 호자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뭐 파푸아뉴기니, 뭐 이런 다양한 섬나라들이 보시면 여러 개의 섬들이 이렇게 줄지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나라들의 요 섬 형태를 호상열도라고 부릅니다.
자, 화산과 지진을 비롯해서 거대한 산맥들도 특정 지역에 긴 띠 모양으로 분포하고 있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무슨 무슨 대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것을 판구조론으로 설명한다 그랬는데 그 판구조론이, 판구조론이 어느 날 갑자기 딱 나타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이론들이 어, 나오면서 완성이 된 거예요. 여러 과학자들의 힘에 의해서. 우리가 그래서 이 역사 속 과학자들의 업적을 잘 알아둬야 됩니다. 여러분 학습지 해결 과제에 보시면 이비에스 과학사의 베게너 편을 보시고 그 내용을 요약하는 과제가 있는데요. 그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암석의 화성론과 수성론이라고 하는 것은 화성론은 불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뜨거운 환경에서 만들어졌다. 그 다음에 암석의 수성론이라는 거는 암석이 딱딱한 암석은 물에서부터 만들어졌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얘기는 너무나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살짝 제외를 하고요. 누구부터 시작을 하냐면 바로 베게너부터 시작을 합니다. 베게너는 그 남아프리카의 아, 그 아프리카 동쪽 요 해안하고 남아메리카의 요쪽 해안하고 너무나 비슷하게 생긴 것을 보고 어? 얘네들이 예전에 혹시 붙어 있었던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증거를 찾게 되죠. 그랬더니 서로 어, 대서양이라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요 거리에도 불구하고 같은 종류의 광물이 나타난다든지 같은 종류의 화석이 발견된다든지 그 다음에 남극 대륙에서 석탄이 발견된다든지. 자, 석탄이라 그러면은 열대식물들이 이제 어, 고생대 때 살던 열대식물들이 죽어서 만들어진 게 석탄이기 때문에 오, 석탄? 그러면 혹시 이 바-, 남극 대륙이 옛날에는 적도지방에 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적도지방에 있는 인도라든지 이런 지역에서 빙하의 흔적, 빙하의 각, 빙하에 의해서 긁힌 흔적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적도에 있지만 예전에는 어, 극지방에 있었던 땅이 아닐까라고 추측할 수 있겠죠. 이런 증거들을 많이 찾았어요. 그래서 이 베게너가 대륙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대륙 이동설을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엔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어 그럼 뭐가 대륙을 움직여? 라고 질문했을 때 그것에 대한 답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베게너가 죽고 나서 홈즈라는 영국의 과학자가 바로 맨틀 대류설을 제안합니다. 지각 밑에는 맨틀이 있는데 그 맨틀의 일부분은 유동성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아주 천천히 서서히 뭐 일 년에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 그렇다면 맨틀이 움직일 수 있다면 지각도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조금씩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인 영향을 줬던 것이 바로 헤스입니다.
헤스는 해저 확장설을 주장했는데요. 해저 확장설이라고 하는 거는 어, 대서양 중앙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해저 산맥들이 굉장히 많고 화산 활동이 풍부했다는 거죠. 화산 활동이 활발하니까 계속 용암이 만들어지잖아요. 그 용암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새로운 땅이 계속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 대서양은 점점 이렇게 벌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서는 계속해서 용암이 분출하면서 새로운 땅이 만들어지면서 그래서 대서양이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걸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 이 헤스가 주장한 이 어, 해저 확장설을 부정할 수 없는 학설이 된 이유가 뭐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이제 어, 어마어마한 그 군, 어, 전쟁에서 사용하던 여러 가지 이런 군용 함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해저 탐사에 투입이 된 거죠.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할 일이 없어서. 그래서 그때 우리가 해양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바다 속 지도도 이때 거의 대부분 완성을 했고요. 그래서 지각 열유량의 분포라든지, 즉 지각 중에서 어디가 지열 에너지가 많고 어디가 좀 적은지 이런 거 분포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고지구 자기자기장 고지구 자기의 대칭적 띠 모양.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남극과 북극이 이렇게 있어서 거대한 막대 자석처럼 이렇게 지구가 생겼잖아요. 옛날부터 그랬거든요. 근데 이 지구 자기장이 어, 고정돼 있는 것이 아니라 북극과 남극이 엔에스극이 고정돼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바뀌었는데 이것이 요 암석들의 모두 기록으로 남았어요. 자, 이 기록들을 추정해 보면서 이제 옛날 지구의 땅은 어떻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 게 고지자기학이라는 학문 분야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우니까 아, 이런 학문 분야가 있구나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이렇게 옛날에 땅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 있는 학문이 발달하니까 아, 해저가 지금 점점 넓어지고 있어 라는 주장에 다양한 과학적 근거를 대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윌슨이 요 앞에 세 사람의 의견을 모두 정리해서 판구조론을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 자, 판구조론이라고 했는데 그럼 판이 뭔가요? 가장 중요한 개념을 정리해야 되겠죠? 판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지구 내부 구조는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배웠는데 판은 그 중에서도 지각과 맨틀의 윗부분, 요 부분을 바로 판이라고 부릅니다. 판은 바로 암석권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이 판 바로 밑에는 연약권이라고 부르는데 맨틀이겠죠? 이 연약권이라 부르는 이유는 여기가 바로 유동성이 있는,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대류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지구의 겉부분 여기. 그래서 여러분이 판은 지각만 어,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지각과 맨틀의 윗부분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판의 종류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 이름도 많고요. 그다음에 음, 그런 뭐 대규모 판과 소규모 판 이렇게 있는데 대규모 판에는 이런 게 있고 소규모 판에는 뭐 작은 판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그냥 여러분 지도 보시고 음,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판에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 자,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바로 여기죠. 우리는 어느 판이냐면 유라시아 판에 속합니다. 그리고 특히 일본은 화산활동 굉장히 격렬한데 바로 태평양판과 유라시아판의 경계 지점에 있기 때문이죠. 태평양판과 필리핀판과 유라시아판의 경계 지역에 있기 때문에 이 일본에서는 지각 변동이 활발합니다. 판의 경계에서는 지각 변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판 구조론에서도 아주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종류도 많고 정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수업 시간에. 그래서 어, 교과서 내용을 친구들과 함께 표로 깔끔하게 정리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판의 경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는 그렇게 나눴고요. 자, 발산형 경계는 서로 멀어지는 경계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해령이죠. 수렴형 경계는 판이 서로 마주보고 이동하는 경계로 만났잖아요. 그럼 만났으면은 둘이, 둘 중 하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바로 여기 수렴형 경계. 자, 보통 대륙판과 해양판이 만나면 해양판이 밑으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해양판이 밀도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섭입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판이 다른 판 안으로 들어가는 거, 해양판, 대륙판 안으로 비스듬히 들어가는 것을 섭입경계라고 하는데, 자, 섭입할 때는 여기 요런 이제 접촉면이 생기죠. 이것을 우리가 베니오프대라고 부릅니다. 이 베니오프대에서는 지진과 화산 활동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어, 이 베니오프대의 윗부분에서 일어나는 지진들은, 그쵸? 이 지각과 아주 가까운 면에 있으니까 천발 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깊은 곳에서는 심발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 해양판이 들어가면서 바닷물도 살짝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물이 공급이 되면 활동성 마그마가 아주 잘 만들어집니다. 이 마그마는 틈틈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가 아주 폭발하겠죠. 그래서 이 베니오프대, 바로 섭입형 경계에서는 화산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화산섬들을 이렇게 줄지어서 만듭니다. 이것을 호상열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해양판과 해양판이 만나는 경계에서도 해구와 호상열도가 발달하게 되는 것이죠.
충돌형 경계는 수렴형 경계의 이제 중 하나예요. 수렴형 경계는 그러니까 섭입형 경계와 충돌형 경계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자, 충돌형 경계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부딪혔을 때 둘 중 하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스, 솟기 때문이에요. 둘 다 대륙판인 경우에. 자, 이 경우는 어디에도 물이 없죠. 이렇게 물이 없는 경우에는 마그마가 만들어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요게, 요 경계에서는 이제 대규모 산맥이 만들어지는데 이 산맥에서는 이제 천발지진이나 심발지진 모든 종류의 지진이 아주 다양하게 일어나지만 화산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지막 경계는 바로 보존형 경계입니다. 보존형 경계는 판이 새롭게 생성되거나, 자, 여기 발산형 경계에서는 새로 이렇게 새롭게 계속 생성이 되죠. 수렴형 경계에서는 판이 한쪽에 없어지죠. 하지만 이 음, 변환단층 보존형 경계에서는 그냥 엇갈리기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그마가 만들어지지 않고요. 천발 지진만 발생합니다. 어떤 판이 깊게 들어가는 거는 아니라서 어, 심발 지진은 일어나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해령이 여기 이제 양옆으로 멀어지고 양옆으로 멀어지고 있죠. 해령이 이렇게 중간중간 끊어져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지구가 동그래서 그래요. 딱딱한 땅들이 동그란 지구를 감싸는 거죠. 그러니까 뚝뚝뚝뚝 끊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게 끊어졌을 때 여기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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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령과 해령 사이에 보시면요. 요 경계면에 지금 변환단층이라고 써 있는데 이 경계면 위쪽 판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아래쪽 판은 왼쪽으로 움직이죠. 이렇게 두 판이 서로 엇갈리기만 하는 요 경계를 바로 보존형 경계라고 합니다. 지형의 이름은 변환단층이라고 하고요. 구조론이 등장하기 전에도 지진과 화산의 원인, 뭐 원리 이런 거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설명하려고 시도했죠. 하지만 판구조론이 훨씬 간결하고 합리적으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받아들여진 거예요. 자, 그러면 판구조론에서는 화산과 지진, 조산운동 같은 지진 현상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자, 화산 활동의 경우에는 이제 어느 경계에서 어느 마그마, 어느 종류의 마그마가 생성이 된, 잘 되는지, 그 다음에 지진 활동인 경우에는 어느 경계에서 어떤 종류의 지진이 발생을 하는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조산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거대한 산맥을 만드는 걸 조산운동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은 언제 잘 만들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교과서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바로 어, 이 지도, 이 그림을 보시면 판의 이동과 경계를 한눈에 우리가 알 수 있게끔 해놨어요. 자, 보시면 열점이라고 하는 거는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하와이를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죠. 판의 한 중간에 떡하니 갑자기 생기는 거. 이거는 지구의 아주 깊은 내부가 뜨거워가지고 분출하는 곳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열점의 위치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여기 해령이라고 써있는 이 부분이 바로 발산 경계입니다. 맨틀이 이렇게 상승을 하죠. 상승을 해서 판은 옆으로 움직이는 경계입니다. 자, 옆으로 움직이다가 대, 대륙판을 만나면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해양판은 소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양판이 대륙판을 밀고 들어가면서 대륙판도 구겨집니다. 구겨지다 보니까 높은 거대한 습곡산맥을 만들고 어? 바닷물이 유입됐네요. 그럼 거대한 마그마들이, 활동성 마그마들이 만들어지니까 당연히 네, 활발한 화산 활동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칠레를 대표하는 그 칠레 지역이 바로 안데스 산맥인데 거기 화산 활동이 아주 많이 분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나라 주변의 지각 변동을 살펴볼 거예요. 우리나라 주변이니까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리나라 주변의 지각 변동은 특히 요 일본 지역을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A에서 B까지 요 선을 따라서 잘랐다. 그러면 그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밑을 보시면 아, 해양판인 태평양판이, 여기 태평양판으로 써있죠? 태평양판이 안으로 들어가는구나. 들어가는 걸 뭐라고 불렀죠? 네, 섭입이라고 부릅니다. 섭입하면서 태평양판이 유라시아판 아래로 섭입하면서 뭐가 만들어졌죠? 일단 네, 해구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깊은 바다의 골짜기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섭입하면서 유입된 바닷물로 인해서 활동성 마그마가 아주 많이 형성이 되고 화산활동이 풍부하다 보니까 오랜 세월에 걸쳐서 호상열도를 만들었어요. 이게 바로 지금 현재의 일본이 되겠죠. 그리고 태평양판과 유라시아판이 이제 충돌하면서 지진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서로 이렇게 섭입을 하면서 그래서 단층이 되게 많이 일어나겠죠. 힘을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지표면 가까운 곳에는 이제 천발 지진이 일어나고 이제 섭입대 깊숙한 곳까지 지진이 이어져서 여기는 심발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래쪽에서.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에서는 천발 지진부터 심발 지진까지 아주 골고루 일어납니다. 요 위에 지도를 다시 돌아가시면 여기 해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천발 지진은 해구 가까이에 있고 심발 지진은 대륙판 안쪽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시면 베니오프대가 이렇게 밑으로 진행을 하면서 대륙판 밑에 여기가 바로 심발 지진이 일어난 지점이니까 바로 이런 곳에서 우리가 이제 심발 지진을 느끼는 거죠. 발생하는 지점은 바로 요 밑이 되는 거고. 그렇죠? 이게 바로 우리나라 주변의 이제 어, 지각 변동이었습니다.